Yo, what up, 반갑습니다. 비비비비 비트 갱스터입니다. 자, 현재 시간 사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입니다. 네, 비트코인 오천팔십칠만 육천 원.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입니다. 비트코인도 좋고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어디 뭐 여행을 가기보다는 가까운 곳으로 산책을 가고 싶은 좀 그런 날씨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꽃도 많이 펴있고 이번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자, 너무 집에서 이렇게 유튜브만 보시지 마시고, 자, 오늘만큼은 적어도 이번 주만큼은 좀 밖에 나가서 산책도 좀 하시고 바깥 공기도 좀 쐬시면서 금방 또 날씨가 많이 더워질 겁니다. 이렇게 좋은 날에는 밖에서 좀 스트레스도 풀면서 또 일주일을 마무리하시는 걸 이렇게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비트코인 시황이랑 알트코인, 자, 오늘은 알트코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제 나스닥 지수가 부활절로 인해서 장이 좀 개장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의 휴장을 틈타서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몰을 좀 보여주고 있다. 자, 심리적 지지라인인 앞자리를 삼에서 사로 바꿔주면서 오늘 오전 일봉 마감 전에 사십오 점 이 케이에서 마감해주는 게 좀 중요하다. 최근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던 그런 구간이죠. 사십 점 오 케이. 자, 최근 들어서 제가 하락을 끝내고 좀 반등을 기대해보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드리다 보니까 댓글에 주로 그런 댓글이 좀 많습니다. 지금 좀 진입해도 될까요? 지금 매수해봐도 될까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떨어진다면 어디까지 떨어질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알트코인들, 물려있는 알트코인들 언제쯤 진입을 해봐도 될지 제가 좀 그런 이야기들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영상에서도 강조를 많이 드려왔었습니다. 자, 우선 종목 진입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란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된다. 내가 어떤 캔들을 보고 있는지를 우선 파악을 해야 되고 그 캔들의 기준에 있어서 우리가 매매 관점을 가져가야지, 만약에 가격이 그냥 무턱대고 떨어졌다, 아 여기가 저점이 아닐까라고 매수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리스크만 더 키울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물론 제 영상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구독자님들까지도 제 영상을 전부 다 백 퍼센트 숙지를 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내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 언제쯤 종목을 진입해 봐야 될지, 아 어디가 좀 저점이고 어떤 부분에서는 내가 목표가를 가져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특정 알트코인을 얼마에 매수하세요, 얼마에 매도하세요가 아니라 정말 이 종목을 볼 수 있는 인사이트를 좀 넓혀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비트 시황은 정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영상에서 계속 강조드렸던 라인 사십오 점 오 케이, 자 오늘 아침에도 강조드렸던 그 라인이죠. 사십오 점 오 케이에서 일봉상 몸통이 사십 점 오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해주면서 현재도 반등문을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시장은 항상 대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선 사십 점 오 케이 매물대 위로 가격대를 올려놨기 때문에 저는 사십이 점 오 케이까지도 충분히 반등문은 현재 구간에서 노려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일봉이 사십 점 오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해줬지만 이번 주말에 사십 점 오 케이를 다시 이탈해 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또 지금의 이 라인 삼십구 점 오 케이까지도 다시 또 하락이 장대로 열릴 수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그 구간이 사십 점 오 케이에서 삼십구 점 오 케이 계속해서 이 매물대가 두텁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몸통의 형식으로 움직이는 그림이 많이 나와준다.
여기서도 몸통의 형식, 이번 주말에 사십 점 오 케이를 다시 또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삼십구 점 오 케이까지 다시 또 하락이 나와줄 수 있다. 우선 이렇게 정리를 드리고, 자, 저는 자, 이제부터는 반등이 좀 나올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저는 현재 구간에서 일단 일봉이 사십 점 오 케이 위에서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한 번 더 사십이 점 오 케이까지 한 번 더 테스트해줄 그 기회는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있어서는 제가 테더 도미넌스도 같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테더 도미넌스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단기적인 수렴을 끝내주고 추세의 하단 라인을 이탈해주면서 단기적인 하락 채널을 돌파해주는, 자, 단기 상승 채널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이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해줬을 때, 자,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채널을 돌파를 해줬을 때는 강하게 매수세가 붙으면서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지만, 다시 채널을 이탈을 해줬을 때는 지금의 이 상승분은 하락에 대한 재료로 활용이 되면서 더 큰 하락의 낙폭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현재도 채널의 상단을 뚫고 내려와 주면서 다시 채널의 상단을 저항받고 지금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정리드리면 테더 도미넌스가 하락을 한다는 것은, 자, 시장의 자금이 유입이 된다는 것이고, 시장의 자금이 유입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알트코인, 비트코인 상승분을 노려볼 수 있겠다. 좀 이렇게 정리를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의 채널의 상단 라인을 돌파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자금은 시장으로 유입이 될 것으로 좀 보고 있고, 지금의 중단 라인이 첫 번째 저항 라인이 될 것이고, 이 라인을 뚫고 내려오면은 이 채널의 하단 라인으로 내려와 주면서 한 번 더 채널을 이탈해주는 흐름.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전형적인 하락형 패턴을 보여주면서 시장에 자금을 유입시키는 그림이 나와줄 수 있다. 좀 이렇게 정리를 드렸었고, 자, 그리고 상승이 지금 보인다. 하지만 위험한 자리, 어디서 손절 라인을 잡아야 되냐, 자, 떨어지게 되면은 어디를 마지노선으로 봐야 되냐라는 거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보고 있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상승의 범위는, 자, 지금 추세의 상단 라인인 사십사 점 오 케이입니다. 물론 이때의 상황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사십사 점 오 케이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것이라고 좀 보고 있고, 자, 이 라인을 목표가로 보고 있는 이유가 여기서 저항을 또 받게 된다. 여기서 저항받고 비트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다시 또 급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강하게 저항을 받아줬던 그런 라인이고, 그리고 제가 약 이 주 전에 여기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을 때도 언급을 드렸던 자리인데, 지금 비트코인이 좀 비슷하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게, 자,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입니다. 자, 과거에도 제가 영상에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가 이더리움 사토시 차트랑 정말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자, 수렴의 상단 라인을 bull trap의 형식으로 돌파를 해주면서 지지를 받았지만 다시 이 라인을 하방 이탈했을 때는 지금의 이 상승분이 하락에 대한 재료로 더 큰 하락폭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라인을 돌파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추가적인 하락은 충분히 나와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으로 봤을 때, 자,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이 가격을 목표가로 보고 있는 것이고, 자, 이 라인이 현재가 기준으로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사만 사천오십 달러. 저는 이 라인을 목표가로 잡고 지금 시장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내용이 좀 길었고, 자, 이제 알트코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알트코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시간이라는 개념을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종목 진입에 있어서 내가 어떤 캔들을 보는지, 어떤 시간의 개념을 보면서 종목을 진입하는지 항상 명심하라. 내가 어떤 캔들을 보고 매매를 하는지가 정말 중요하다. 그 부분을 항상 명심하면서 기준을 잡고 종목에 진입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우리가 캔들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캔들이 있습니다. 분봉도 있을 것이고 시간봉, 시간봉 안에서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일봉, 주봉, 월봉. 자, 결국은 이 일봉이라고 하는 것도, 자, 일봉이 캔들에 일곱 개가 모여졌을 때 하나의 주봉이 완성이 되고 네 개의 주봉이 완성이 되었을 때 하나의 월봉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작은 톱니바퀴 여러 개가 뭉쳐서 하나의 큰 톱니바퀴를 움직인다라는 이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저는 보조지표를 참고하는 데 있어서 볼린저 밴드, 거래량, 패턴, 추세, 파동 볼 수 있는 모든 지표는 웬만하면 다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캔들도 동일합니다. 저는 분봉, 시간봉, 일봉, 주봉, 월봉 다 참고를 합니다. 자, 지금 차트만 봐도 많은 분들이 이 차트를 보는 시각이 다 각각이 다릅니다. 그 이유가 이 시간이라는 개념에서 오는 건데, 자, 지금의 이 차트를 저는 항상 영상에서 추세를 이렇게 그려드렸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트레이더들은 일봉의 몸통 기준으로 추세를 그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 라인에서 아, 여기서 정확하게 지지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가 분봉보다는 시간봉, 시간보다는 일봉, 그보다는 주봉과 월봉이 더 신뢰도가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일봉상 몸통 기준으로 추세를 그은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일봉의 기준에서 보고 지금의 이 아래에 있는 시간의 개념은 확률적으로 신뢰도가 낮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일봉의 몸통 기준으로 추세를 그으면서 시장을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 절대 정답은 없습니다. 저는 항상 상단 라인의 추세를 긋든 하단 라인에 긋든 저는 이 꼬리를 정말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그 이유가 결국은 일봉에서는 꼬리이지만 지금의 이 캔들을 시간으로 쪼갰을 때는 결국은 이 몸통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리다. 결국은 누군가는 이 자리에서 매수 버튼을 눌렀기 때문에 이 캔들이 형성이 되는 거고 이 바닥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다. 자, 이렇게 시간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께 좀 이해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좀 설명을 부가적으로 드렸던 거고, 자, 그럼 그 시간 안에서 내가 종목을 진입한 근거에 있어서 이 시간봉을 보면서 종목을 진입했다라고 하면은 이 시간봉이 깨졌을 시에는 당연히 손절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럼 반대로 내가 월봉이라는 시간의 개념을 보고 종목을 진입했다라고 하면은 사실 좀 빠지면은, 자, 월봉이라는 이런 긴 시간에 있어서 종목을 진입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가격이 빠지면 빠질수록 기회로 접근을 하시면서 계속 분할 매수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자, 결국은 지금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은, 아, 내가 지금 종목이 좀 물렸는데 언제쯤 물을 탈까, 혹은 신규 진입에 있어서 어떤 종목들이 좀 좋아 보일까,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주봉과 월봉의 개념에서 오늘 좀 종목에 대해서 인사이트를 좀 넓힐 수 있게 종목을 보는 시야를 좀 넓힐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좀 다뤄보고 싶습니다. 자, 사월이 마감되기까지 주봉이 캔들이 두 개가 더 남았습니다. 결국은 이 나머지 두 개의 주봉이 좋아야 사월의 월봉이 좋게 나와줄 텐데, 결국 지금 시기에 있어서는 우리가 봐야 될 정말 중요한 체크포인트는 이 나머지 두 개의 주봉이겠죠. 그리고 이 두 개의 주봉을 통해서 우리가 사월달의 월봉을 좀 예측을 해볼 수 있겠고, 이 사월달의 월봉이 나오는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또 오월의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과거에도 사월이 되기 전에, 자, 삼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제가 월봉의 관점에서 사월의 코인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자, 디센트럴랜드입니다. 자, 삼월의 월봉 마감을 삼 일을 남겨두고 월봉 캔들이 음봉을 보이는 코인이 몇 개 없었습니다. 전체적인 차트를 다 돌려보면은, 자, 삼월달에 월봉이 음봉으로 나와줬던 코인이 디센트럴랜드, 코스모스, 보라, 위믹스. 삼월달에 월봉이 음봉으로 마감된 코인이 아, 추가로 누사이퍼, 이 다섯 개 알트코인밖에 없습니다. 업비트 기준으로. 제가 이때도 자, 삼월 이십구일날 디센트럴랜드 설명드렸을 때 이때 삼천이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어떤 시기였냐면, 자, 삼성에서 디센트럴랜드에 투자하고 미국의 가장 큰 은행인 제이피 모건에서도 디센트럴랜드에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때 월봉이 음봉 마감하면은 디센트럴랜드 기다려야 된다. 디센트럴랜드가 안 간다는 게 아닙니다. 아직 시기적으로 상승이 나와주기에는 기간적인 조정이 필요하고 그 조정 다음에 우리가 매수 근거를 잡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된다. 지금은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전에 제가 삼월 이십구일날 올려드렸던 영상을 좀 살펴보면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강조드렸던 게 디센트럴랜드입니다. 디센트럴랜드 너무 너무 기술력 좋고 많은 기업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지만 월봉이 계속 음봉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음 봉에서 물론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시세 분출을 해줄 수는 있겠지만 그때는 우리가 근거를 월봉이 아니라 주봉의 근거로 잡아야 되겠고, 자, 월봉의 근거로 봤을 때는 단순히 이렇게 가격 펌핑을 보여주는 보이지만 결국은 에이다처럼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을 낮춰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매매 기준을 잡을 때 있어서 지금은 음봉을 띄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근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확률적으로 진입 근거가 많이 부족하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디센트럴랜드 삼천이백구십 원, 이때 제가 좀 기다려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현재 디센트럴랜드 가격이 이천칠백이십 원입니다. 지금도 월봉은 음봉을 띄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을 이전부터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저는 지금도 사월달에서 오월달로 넘어가게 되면은 저는 항상 이 월봉의 기준, 자, 이 사월달의 월봉을 기준으로 잡 종목을 진입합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자, 지금의 이 사월이라는 월봉의 캔들이 마감되기 전까지는 두 개의 주봉 캔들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주봉 캔들이 양호하게 상승의 흐름으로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이 사월 캔들 역시도, 월봉 캔들 역시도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 흐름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 월봉 관점에 있어서는 이 사월달의 매매 전략, 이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서 내용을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주봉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자, 주봉 근거에 있어서 이번 주에 봐야 될 체크포인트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딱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메탈로 설명드리면은, 자, 저번 주에 비트가 크게 하락을 보여주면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크게 조정을 맞았습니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하락폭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주에 우리가 봐야 될 체크포인트는 딱 하나다. 물론 이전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뭐 니어 프로토콜이나 주봉이 버텨주는 정말 좋은 캔들도 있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장대로 장대 음봉으로 뽑아준 캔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이 음봉을 완전히 말아 올려주는 흐름이 중요하다. 여기를 완전히 말아주는, 자, 지금도 주봉이 아직 진행 중인 봉입니다. 이 몸통 자체가 이 음봉을 완전히 말아 올리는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봉에서 충분히 시세 분출이 가능하다. 하지만 지금처럼 이 자리에서 몸통 자체가 전봉의 음봉을 완전히 말아 올리지 못하는 이 밑에서 마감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다음 봉까지 우리가 봐야 됩니다. 진입 근거에 있어서 우리가 확률적으로 상승으로 가기에는 아직은 진입 근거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제가 이 캔들을 전봉을 잡아먹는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도 설명을 드렸던 게, 자, 카이버 네트워크. 자, 카이버 네트워크 주봉도 보면은 이때가 이십일 년도 이월달 이때 주봉을 보면은 장대로, 자, 지금도 올려줬던 주봉으로 상승을 보였던 이 주봉 캔들에서 전봉을 완전 깨버리는 이 음봉이 나와주고, 자, 메탈도 지금이랑 정말 비슷합니다. 여기서도 몸통 자체가 꼬리의 형식으로는 전봉의 고점을 넘겨주었지만 몸통 자체가 지금 이 전봉의 음봉 캔들을 잡아먹지 못하는 캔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음 봉까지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다음 봉에서 이 전봉의 음봉을 완전 잡아먹었을 때 그때 우리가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자, 메탈 동일합니다. 이번 주 메탈 정말 중요한 체크포인트가 주봉. 자, 주봉이 이 전봉의 고점, 이 가격대가 이천오백칠십오 원, 주봉 몸통 마감이 이천오백칠십오 원 위에서 마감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 이 위에서 몸통 마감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에 주봉까지 우리가 체크를 하고 그때 진입 근거를 잡고 종목을 진입해야 된다. 자, 메탈 말고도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이번 주 봐야 될 체크포인트 좀 잡아드리고, 메탈은 저도 오늘 아침에 커뮤니티에도 좀 소통을 해드렸는데 저도 아침에 일어나서 이 반틈자리 이천사백사십 원의 손절라인 잡, 제가 진입했던 진입가에서 지금 손절라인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자, 이천사백사십 원 손익비가 좀 좋아서 종목을 좀 단타로 좀 진입했는데, 자, 이 자리만 좀 지켜주면 좀 한 번 더 상승 보여줄 것 같은데, 아, 계속 이게 좀 불안불안하게 빠집니다. 자, 메탈은 제가 오늘 잡아드렸던 단기적으로 이 일봉 캔들의 절반 자리, 그리고 주봉상 이 전봉 장대 음봉의 시가 자리 위에서 종가 마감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 그리고 메탈 말고도 다른 코인들도 다 동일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자, 이번 주 주말 영상은 이렇게 좀 종목 진입 근거에 있어서 어떤 캔들을 봐야 되고 내가 지금 어떤 봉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지 이런 영상을 좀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혹시라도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더 많은 영상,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사랑스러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